엄마는 늘 묵묵히 밥상을 차리셨습니다. 할아버지께 마음 상한 말을 들었던 날도, 감기에 걸려 몸이 아픈 날도, 아빠와 다투고 속상한 날도 그런 엄마를 볼 때마다 생각했습니다. 나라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기분이 너무 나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엔 한 번쯤은 그냥 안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지만 엄마는 언제나 천천히 몸을 일으켜 다시 주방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도 결혼을 하고 아이 둘을 돌보며 육아휴직을 시작했습니다. 기꺼이 시작한 육아였지만 어떤 날엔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습니다. 그때 엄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밥은 챙겨 먹고 다니냐?
순간 떠올랐습니다. 엄마도 분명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다 던져버리고 싶던 날도 많았겠구나. 그럼에도 엄마는 엄마의 일을 해냈던 거구나. 그래서 이제 힘들 때마다 생각합니다. 오늘도 엄마는 엄마의 일을 해냈겠구나. 그리고 오늘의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천천히 다시 시작합니다.